14번 x가 0과 2파이 사이일 때 이거의 모든 실근의 합입니다. 계속 고치던 거네. 이거 뭘로 고치면 되죠? 1 마이너스 사인 제곱, 나머지는 그대로. 이거 없어지고요. 이거 마이너스 곱해서 사인으로 묶으면 sin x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죠. 됐죠? 자, 요게 0 되거나 또는 요게 0 되는 게 근이거든. 그럼 또 0부터 2파이 불포함시켜서 그림 그릴게요. 자, 불포함, 불포함 이렇게 되겠지. 자, sin x가 0 되는 값은 3개가 아니야. 불포함이기 때문에 요 놈만이야, 요 놈만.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값이 파이, 그죠? 자, sin x가 마이너스 1 되는 건 여기죠. 여기. 여기가 마이너스 1 되는 거 얼마? 2분의 3파이. 그죠? 그래서 근은 2분의 3파이와 파이일 거고, 그거 뭐 하래? 두 개 더 하래. 2분의 5파이. P분의 Q 두 개 더하니까 요놈 두 개 더하면 최종 답이 되는 거고.